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7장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7.1 함수 정의와 호출. 함수의 기본 구조에 대해 먼저 설명을 하자면, 이제 함수는 특정 기능을 수행하는 코드의 묶음입니다. 네, 이제 이런 코드의 묶음을 하는 이유는 이제 특정 기능을 수행하는 데 있어 이제 좀 더 효율적인 관리를 위해 이런 함수를 사용하게 되는 거고요. 인자는 이제 입력값, 인자를 통해 함수의 값을 전달하고요. 반환값, 함수에서 계산된 결과입니다. 이제 이 반환값은 이제 return을 통해 이제 반환값을 저장을 할 수 있고요. 이제 첫 번째로 함수를 이제 정의를 해야 이제 뭐 함수를 사용하기 전에 먼저 함수를 정의를 해줘야 됩니다. 함수를 만드는 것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제 함수를 만들 때는 def를 씁니다. Def 뒤에 함수명 그리고 <coughs> 입력하고 싶은 값 인자를 이렇게 괄호 안에 넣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제 코드 블록을 사용하게 코드 블록 그 수행하고 싶은 코드를 이제 집어넣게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콜론 뒤 콜론을 통해 함수명과 이런 def 사이에 이게 함수명과 인자를 나타내는 것이고, 이제 <coughs> 마찬가지로 콜론 뒤에는 당연히 코드 블록은 들여쓰기를 해서 구역을 나눠줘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함수를 정의를 했으면은 이제 함수를 호출해서 이제 정의된 함수를 부르는 거죠. 함수를 불러서 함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함수를 이제 한번 정의를 해두면은 원하는 때에 원하는 만큼 자유롭게 호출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인자도 반환값도 없는 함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인자가 없는 함수를 호출할 때는 소괄호 안에 아무것도 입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일단 첫 번째로 myFunc이라는 이제 함수를 한번 정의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def를 쓰고 myfunction 그리고 괄호. 지금은 아무 인자가 필요 없는 함수를 정의하기 때문에 이 괄호 안에 인자를 넣어주지 않는 것이고요. 그럼 이제 my first function, this is a function이라는 두 개의 문장을 출력하는 함수를 정의를 했습니다. 정의를 하면은 만약 에러가 없으면 오류가 없으면은 이렇게 결과값이 나오지 않고 이제 그냥 정의만 했기 때문에 이제 다음 실행이 완료된 겁니다. 이제 정의가 된 것이고, 이제 사용을 하려면은 이제 함수를 호출을 해줘야 되는데 호출은 이제 함수명을 써서 이제 호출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는 인자가 아무것도 필요 없는 함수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빈 괄호로 하면은 이제 두 개의 문장이 잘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네, 두 번째로 인자는 있으나 반환값이 없는 함수입니다.
네, 이제 인자가 있는 함수를 호출할 때 소괄호 안에 인자를 입력해야 되는데요. 이제 인자가 있는 함수를 한번 이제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def를 쓰고 myFriend, 이제 인자로 friend name, 그리고 print 이 위치를 전 시간에 배웠던 위치를 지정해줘서 friend name을 이제 인자를 이제 입력 받으면은 이것을 전달해서 요 위치를 지정해서 여기다가 출력하는 그런 함수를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정의가 되었고요. 아무 오류가 나지 않는다면은 이제 정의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myFriend 함수를 호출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myFriend name이라는 변수 이름을 이렇게 써서 지정을 해줬죠. 그러면 이제 요 자기가 호출할 때는 자기가 사용하고 싶은, 뭐 집어넣고 싶은 이름을 내용을 요 괄호 안에 집어넣어서 호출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철수와 영미 이렇게 잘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네, 이제 myStudentInfo라는 함수를 한번 정의해 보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이렇게 name, school, id, phone number 이게 인자가 3개네요. 그러면은 name이란 인자는 이제 첫 번째, 이 첫 번째에 해당하는 인자는 여기 이 학생 이름 뒤에 이제 이름을 여기서 출력을 해주겠다. 그리고 school id라는 이 인자는 이제 변수는 여기 school ID에 가서 두 번째에 가서 출력을 해주겠다. Phone number는 세 번째. 그러면 순서대로 이제 name, school ID, phone number 순서니까 인자도 순서대로 현아, 01, 이제 전화번호 이렇게 이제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수를 정의할 때 이렇게 순서대로 자기가 원하는 순서대로 이렇게 잘 정의를 해서 이렇게 이름을 여기에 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한번 함수를 호출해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오류가 난 게 함수를 호출하기 전에 정의를 했어야 되는데 제가 정의를 깜빡하고 안 했네요. 이렇게 만약 정의를 하지 않고 함수를 먼저 호출하게 된다면은 이처럼 오류가 발생합니다. 함수를 정의를 한 다음 함수를 호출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금 다음과 같이 이렇게 함수가 잘 호출이 돼서 사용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인자를 받아서 처리한 결과를 반환하기 위해서는 return 반환값을 이용을 해야 합니다. 그럼 이제 인자가 있고 반환값이 있는 myCalculation이라는 함수를 한번 정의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def를 쓰고 myCalculation xy, 여기서는 인자가 이제 x, y가 되겠죠. 이 x, y를 이제 나중에 함수를 호출할 때 이 값을 입력을 받아서 여기 전달을 해주는 겁니다.
이제 x, y는 이제 말 그대로 한마디로 매개를 해주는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이제 이 x, y를 연산을 해서 이제 z에 이제 집 할당을 한 겁니다. 이제 z라는 변수를 이제 return. 근데 이게 왜 return을 하냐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z라는 변수를 return을 하지 않고 만약 내가 이 결과값을 이제 사용을 하고 싶어서 print z라는 함수나 뭐 이런 함수를 쓰게 되면은 이제 값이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한번 메모리에 들어갔다 초기화 되기 때문에 이 return 함수를 이용해서 이제 이 z를 저장을 해주는 겁니다. 이제 z라는 변수에 확실하게 return을 해서 반환 값을 저장을 해주는 거고요. 이제 먼저 정의를 한 다음 함수를 호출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12가 z의 12가 저장되어 잘 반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coughs> 네, 또 함수에 이제 리스트, set, tuple, dictionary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이제 리스트를 인자로 갖는 함수 myStudentInfo list를 한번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student info를 이제 리스트로 받을 것이고 리스트에 해당하는 0, 1, 2 이런 값을 이제 인덱스 값을 여기 출력을 하겠다, 이런 함수를 한번 정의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myStudent info list를 한번 호출해 보겠습니다. student 1의 info는 정보는 리스트로 현아 1, 그 다음에 전화번호 이렇게 하고 되는 것이죠. 그럼 이제 함수를 함수명 그리고 뒤에 이제 여기에 저기 리스트를 할당했던 요 변수명을 여기 적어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위와 같이 이렇게 잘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이제 또 리스트를 바로 인자로 지정해서 함수를 호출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변수명으로 지정해서 변수에 할당하지 않고 또 이렇게 호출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다음으로 이제 변수의 유효 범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이제 변수의 유효 범위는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지역 변수, local variable이라고 하고요. 전역 변수, global variable이라고 합니다. 이제 지역 변수는 한정된 영역 안에서만 동작하는 변수인데요. 이제 함수 안에서 정의된 변수나 뭐 클래스 안에서 정의된 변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지역 변수라고 합니다. 근데 전역 변수는 그와 반대로 모든 영역, 파이썬 모든 영역에서 동작할 수 있는 변수입니다. 예를 들어 이제 함수 밖에서 정의된 변수, 를 이제 글로벌 전역 변수라고 합니다. 이제 파이썬에서 변수를 호출하면은 이제 지역, 전역, 내장 요 세 가지 순서대로 지역, 전역, 내장 영역의 순서대로 호출을 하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래 예시를 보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이제 함수 안에서 정의한 변수가 이제 지역 변수, 한정된 영역 안에서 변수를 지정했기 때문에 local variable이고요. 여기는 이제 한정된 영역이 아닌 전역에서 이 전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전체 영역에서 사용할 수 있는 변수이기 때문에 전역 변수가 되는 겁니다. A는 5에 5라는 전역 변수를 설정해 줬고요. 첫 번째로 fun 1에 a는 1, 1이라는 지역 변수를 사용해 줬습니다. 이 지역 변수는 이 함수 fun1에서만 사용이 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a는 2. 이 지역 변수는 fun2에서만 사용되고요. fun3은 이제 글로벌 변수, 이제 다 똑같은 a인데 여기만 이제 a를 써서 이 글로벌 변수, 이 변수를 사용하겠다는 것을 나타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함수는 이제 global a. 이 글로벌을 쓰게 되면은 이 함수 내에서 변수를 설정을 하더라도 전역 변수, 글로벌 변수로 이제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A의 값을 4로 이렇게 값을 변경을 해준 다음 이제 프린트를 하게 되면은 이제 여기서 만약 이 global A를 쓰지 않고 A를 4만 했다면은 전역 변수는 변경되지 않고 이 지역 변수로 되어서 A 값이 4로 나오고 따로 5는 또 따로 존재하겠죠. 한번 함수를 정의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coughs> fun1과 fun2를 호출해 보면은 같은 변수 이름인데도 a인데도 불구하고 값이 1, 2 다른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전역 변수는 여전히 5, 5입니다. 따로따로 이렇게 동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로 fun3, 4를 이제 실행을 해보면은 첫 번째 전역 변수를 가져왔기 때문에 전역 변수가 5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fun4는 이제 이 a를 지역 변수 a를 글로벌로 선언해서 전역 변수로 선언해서 이제 가져오기 때문에 이제 이 값이 더 이상 지역 변수가 아닌 global variable이 된 전역 변수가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은 곧 이제 4로 값을 변경해 줬기 때문에 4가 나오고 다시 그 뒤에 fun3을 함수를 실행해 보면은, 호출을 해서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4가 나와서 아, 여기서 글로벌이라는 것을 붙여서 이 변수를 전역으로 선언을 하겠다면은 지역 변수가 아닌 전역으로 바뀌게 되는 것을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람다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람다 함수는 이제 한 줄로 표현하는 함수인데요. 이제 보통 간단한 연산을 하는데 사용이 됩니다. 네, 뭐 이런 람다, 인자, 그리고 콜론, 인자를 활용해서 수행할 코드, 그리고 그 인자에 부여하고 싶은 값, 인자에 부여하고 싶은 값, 여기서 보면은 이런 여기 들어가는 이런 인자의 함수를 호출할 때 들어가는 값이 되겠죠. 인자에 해당 인자에 들어가는 값. 이런 형식을 통해 한 줄로 간단한 연산들을 간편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람다를 괄호 안에 람다를 선언하고 x 그리고 콜론 x, 변수 x를 제곱을 할 거다. 그리고 그 x의 값은 3이다. 해서 이렇게 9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변수에 람다 함수를 할당해서 아래와 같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mysquare라는 변수에 이제 람다 함수를 선언을 해주고 mysquare 2를 이제 2라는 인자를 뭐 부여하게 되면 4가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똑같이 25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인자가 여러 개인 람다 함수는 이제 다음과 같이 또 변수에 mySimpleFun이라는 변수에 할당을 해서 람다 x, y, z 콤마로 이렇게 인자들을 구분해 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콜론, 그리고 뒤에 이제 각 인자별로 실행할 수행 코드를 이렇게 적은 다음 마찬가지로 함수를 호출할 때처럼 이제 1, 2, 3 이런 식으로 이제 함수 람다 함수 인자가 여러 개일 경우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다음으로 유용한 내장 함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형 변환 함수, 이제 정수형으로 변환하는 함수인데요. int 함수는 실수나 문자열, 근데 문자열은 이제 정수 표시, <coughs> 데이터를 이제 정수로 변환해주는 함수입니다. Int 안에 이 소괄호 안에 변환할 내용을 써주면 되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실수 같은 거는 이제 실수형의 경우는 이제 변환 시 소수점을 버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소수점을 버리고 0, 3, 마이너스 1 이렇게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정수 표시의 문자열을 이제 문자열을 정수형으로 이제 변환을 한 것입니다. 이제 float 함수는 정수나 문자열 이런 정수 및 실수 표시 데이터를 실수형으로 변환해 주는 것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소수점으로 이제 나타난 걸 보아 실수형으로 변환한 것을 알 수 있고요. 문자열 또한 실수형으로 변환을 해줍니다. 다음으로 이제 문자열 변환. 이제 문자형은 이제 str 함수를 통해 변환할 수 있는데요. 정수나 실수 데이터를 문자열로 변환해주는 함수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문자열로 다 잘 변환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다음으로 이제 리스트 tuple 세트형으로 변환인데요. 이제 리스트 함수는 tuple 세트 데이터를 리스트로 변환해주고, tuple 함수는 리스트 세트 데이터를 tuple로 변환, 세트 함수는 리스트 tuple 데이터를 세트로 변환해줍니다. 네, 이제 리스트 tuple 세트를 생성을 한 다음 데이터 타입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리스트 tuple 세트 이제 잘 데이터 타입 맞게 이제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리스트로 한번 변환해 보겠습니다. tuple과 세트를 리스트 함수를 통해 리스트로 변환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tuple과 세트 데이터가 리스트로 변환이 되었고요. 이제 tuple과 이제 리스트와 세트 데이터가 tuple 함수를 통해 이제 tuple로 변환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세트도 이렇게 세트 데이터로 변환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coughs> 이제 다음으로 bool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숫자를 인자로 bool 함수를 호출할 수 있는데요. 이제 bool 함수는 이제 말 그대로 bool 데이터가 true or false 논리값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true or false의 결과로 반환되는 함수입니다. 인자가 숫자인 경우 0이면은 false, 0 이외의 숫자면은 true를 반환합니다. 즉 0일 때만 false, 그 위에 모든 경우 숫자일 때는 true를 반환하는 것이요. bool 제로는 false, 1이기 때문에 true가 나오겠죠. 0이 아닌 값들은 모두 이렇게 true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문자열을 인자로 bool 함수를 호출할 수 있는데요. 이제 문자열이 bool 함수의 인자인 경우 이제 문자열이 있으면 true를, 없으면 false를 반환합니다. 즉 문자열이 있으면 true, 문자열이 없으면 false를 반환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문자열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true가 나오고요. 근데 여기는 이제 문자열이 없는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것은 이제 빈 문자열, blank, 공백이기 때문에 문자열이 있는 것으로 파이썬에서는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true 값이 나오고 이제 여기는 이제 따옴표 사이에 공백이 없기 때문에 문자열이 없는 걸로 나와서 이제 false 값으로 나오게 되고요. <coughs> 이제 None 또한 이제 없기 때문에, none 없는 것이기 때문에 false가 나오는 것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리플, tuple, 리스트 tuple 세트를 이제 인자로 bool 함수로 호출할 수 있는데요. 항목이 있으면 true, 없으면은 false를 반환합니다. 항목이 없는 빈 리스트의 경우 true, 아 false, 없기 때문에 false, 항목이 있기 때문에 true, 항목이 있기 때문에 false, 항목이 있기 때문에 true, 항목이 없기 때문에 false, 그리고 있기 때문에 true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bool 함수를 이용해서 이제 set, list, tuple 이 항목이 있는지 없는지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거는 bool 함수의 활용인데요. 이제 print name이라는 함수를 정의를 해서 이 이름이 입력이 되면은 출력을 하고 만약 입력이 되지 않으면은 입력된 이름이 없습니다라는 조건에 따라 이렇게 조건에 따라 작동하는 함수를 정의를 해봤습니다. 정의를 해보고 이제 제임스라는 이름을 입력을 해서 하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은 문자열이 있으면 true기 때문에 문자열이 있었죠. 제임스라는 문자열이 여기 들어가고 그럼 이 여기 name에 해당하는 위치에 변수 할당된 제임스라는 데이터가 들어가게 되고 그럼 결국 이제 있기 때문에 true 값이 나오기 때문에 이 코드를 실행해서 제임스라는 이렇게 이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고요. 이제 공백의 경우에는 이 bool 연산의 함수를 통해 false 값이 나오기 때문에 이 false 값 때문에 else 밑에 이 코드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입력된 이름이 없습니다라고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제 다음으로 최소값과 최대값을 구하는 함수인데요. max 함수는 최대값을 반환해주고 min 함수는 최소값을 반환해줍니다. 네, 이제 최소값과 최대값 구하고자 하는 것을 이제 괄호 안에 넣어주면 되는 거고요. 이제 숫자를 포함한 리스트에서 최소값과 최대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리스트를 변수에 할당해 준 다음 이 변수명을 괄호 안에 넣어서 최소값, 최대값 각각 0과 99.5가 잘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문자열에서도 마찬가지로 최소값과 최대값을 구할 수 있는데요. A, B, C, D, E, F 순서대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럼 최소값은 이제 당연히 A, 최대값은 끝에 있는 Z가 나오게 됩니다.
네, 이제 tuple에서 최소값과 최대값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네, tuple에서는 이제 이렇게 잘 최소값과 최대값이 잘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문자열끼리 비교할 경우 이제 대문자를 소문자보다 더 큰 값으로 측정하기 때문에 여기 밑에 예시를 보면서 같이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최소값을 같은 ABC인데 이 최소값이 이 대문자가 더 우선순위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최소값을 ABC, 한마디로 대문자가 소문자보다 우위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대문자가 있는 ABC가 먼저 선택이 되고 최소값으로, 그 다음에 EFG가 이제 마지막 최대값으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처음 그 문자열끼리 비교할 경우 만약 여기가 같은 소문자다 그러면은 이제 소문자를 비교를 첫 번째 소문자끼리 비교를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소문자끼리 비교하고 세 번째 문자끼리 비교하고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이렇게 비교를 하게 됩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절대값과 전체합을 구하는 함수를 알아보겠습니다. ABS 함수, absolute 함수죠. 이제 절대값을 반환해 주고요. 똑같이 10, 10, 2.4, 2.4. 네, 크기, 절대값을 반환해주는 함수입니다. sum 함수는 이제 데이터의 전체합을 반환해 주는데요. 이제 안에 리스트를 할당한 변수 sum list를 이제 sum 함수를 통해 간단하게 총합을 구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항목의 개수를 구하는 함수인데요. 이 len 함수는, length 함수는 항목의 개수, 데이터의 길이를 반환합니다. 예를 들어 이 len 문자를 하게 되면은 이 문자의 개수 하나, 둘, 요 공백도 파이썬에서 문자로 취급한다고 아까 방금 설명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셋, 그리고 넷, 다섯 이렇게 해서 총 5개. 리스트의 경우 1부터 8까지니까 5, 8개, tuple의 경우도 5개, 세트도 4개, dictionary도 3개, 이렇게 항목의 크기, 개수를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즉 데이터의 길이를 구할 수 있는 거죠. 네, 이제 이런 내장 함수들을 한번 활용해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네, 스코어가 90, 80, 95, 85 과목별 시험 점수죠. 예, 총합을 이제 0으로 이제 초기값을 설정해 놓고 subject 과목 계산을 위해 또 subject num이란 변수에 0을 할당해서 초기값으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이제 for문을 사용해서 이 scores라는 리스트 안에 있는 범위 안에 있는 데이터를 스코어에 넘겨준 다음에 이 스코어에서 이제 score dot sum을 이제 스코어를 계속 더해가면서 반복을 하는 것이고, 이제 subject number는 이제 과목 수죠. 과목 수를 이제 일씩 계속 이렇게 더해가면서 이제 구하는 것입니다. for문을 통해. 그리고 평균은 어떻게 하냐? Score sum 은 이제 총합이죠. 총합을 subject num, 이 스코어의 길이, 그러니까 결국은 과목 수죠. 과목 수를 나눠서 평균을 구한 다음 이것을 이렇게 출력하는 것인데요. 이 과정을 이제 sum과 length 함수를 향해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len이 이제 이하의 그 크기와 이제 길이를 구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 sum은 총합이고요. 이제 len은 크기, 길이, 결국 과목수, 여기서는 과목수겠죠. 과목수를 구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이걸 나눠주면은 똑같은 평균과 총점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max와 min 함수를 사용해서 이렇게 한번 최고 점수도 확인해 봤습니다. 네, 이제 7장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이제 7장에서 나오는 함수들은 이제 기본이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를 하시면은 나중에 함수를 직접 작성하거나 아니면 정의를 할 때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또 여기 유용한 내장 함수들은 코딩을 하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꼭 한 번씩 사용하셔서 익혀보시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